영하 들어가지 않는 이상은 영어를 만약에 겨울에 딱 들어가면 따뜻해요. 따뜻한 또 겨울을 맞이했어요.
제주도? 아, 제주도. 제주도는 정말 안 가려고요. 1년 동안 거절하려고.
오늘 매우 대봉.
이번 달에 참 겹치는 게 많아. 저도 많이 늘었어요.
지하철역.
몸을 살짝 이렇게 거든요. 그쵸. 그 정도 들으시면 돼요. 네. 이거 좀 더 정면으로 바로.
이렇게 맨정신은 좀 자제하는데 술 먹으면 좀 그런 게 나오는 것 같아요.
점심시간.
저 같이 살던 친구가 부산이거든요.
순댓국 먹으러 왔어요.
부산이었거든요. 근데 걔랑 저랑 말하잖아요. 서울에 있는 언니들이 너네 왜 자꾸 싸워 이러는 거야. 술 먹다가 그래서 우리 싸우는 거 아닌데?
그렇겠다.
<laughs> 그게 진짜 맛있었어요. 오해 엄청. 전혀.
잘 먹겠습니다.
더 철철해. 우리 말투가 약간 그렇게.
와이파이로 연결하는 장면인지.
안녕하세요.
네, QR 코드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예약하셨습니까?